안녕하세요. 조지아주의 5년 만에 반가운 눈이 내렸어요. 오늘은 이 반가운 눈 소식과 함께 새해를 맞이하여 새 단지로 영상을 시작해 보려 합니다. 네, 2024년 12월 중순에 시작한 단지인데요, 한 달도 안된 따끈한 단지예요. 근데 네, 이 단지에는 모델룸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게또 있어요. 네, 새로 시작한 이 단지. 여러분, 저희와 함께 이 단지 구경 오셨다고 생각을 하시고요. 빌더 설명을 한번 같이 들어볼게요. Hi, Zest Atlanta. Thank you so much for visiting Melody Lakeside Estates by Davidson Homes here in Beaufort, Georgia. We're less than a mile from Lake Lanier, so our location is awesome. We just started this community mid December, and we are already sold three, so I hope you will visit very soon. For your best selection and in terms of floor plans and options and home sites as you can see from our website our prices start at 630 that is base price if you would like to add third car garage and some interior options you're looking probably starting somewhere mid 700s we also offer unfinished and finished basements other builders are really not offering finished basements but we are so we're very excited about also, another thing we're excited about is these homes are going to be three-sided brick, uh, which is really unheard of. And especially for this price, it's amazing. Our lake location is awesome. Again, as I said before, we're less than a mile from Lake Lanier and we're right here. So this is the lake for you to enjoy. We have several golf courses very nearby. We also have, you could go to the coming Costco, less than five miles from here, or you could go to the Beaufort One near Mall of Georgia. Um, so again, you can, can see all the dining and the activities available in this area. And again, 이 단지에는 총 3개의 플로어 플랜이 있는데, 모든 플랜이 뚜릴 클 갈아 지가 가능하고, 3면 부리개, 그러면서도 시작가가 60만 불에 시작합니다. 여기가 모델룸이 없고, 단지 땅을 보고 사셔야 되는 단지인데요. 가장 작은 플랜인 히꼬리 플랜이 인근 잭슨 카운티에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그단지의 모델룸을 보러 다녀왔습니다. 같은 빌더가 지은 잭슨 카운티의 위헌 트 메로우 단지에 다녀왔는데요. 네, 외관은 여기는 사이딩으로 들어가 있는데, 저희 멜로디 렉사이드는 3면 브릭입니다. 참고하세요. 들어오시자마자 바로 스터디 룸이 보이는데요 이 룸은 옵션으로 게스트 룸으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네 기본은 4베드 3.5베스트 인데요 만약에 이곳을 스터디 룸으로 변경할 시에 1층에는 하프베스트가 풀베스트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5베드 4베스트가 됩니다 이 공간이에요 요즘에는 1층에 파이어플레이스 없는 집들이 많더라고요 이 단지도 마찬가지로 파이어플레이스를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네, 키친에는 42인치 메이플 캐비넷이 있고요. 가스쿡탑 그리고 메탈된 벤트우드가 있습니다. 또한 컬츠가 카운터탑의 기본입니다. 이 단지는 지금 보시는2 6 5 5스컬프르즈 e f 히코리 플랜을 포함해서3 0 7 2덴브 b u 3,577 h 턴 플로어 플랜까지총 3개의 플랜이 있었는데요. 모든 라지, 코럴에서 0 3 3에이0 a 입니다 레이크 레이니 n 도도1.1마일로 근접해 있어서 많은 레저 시설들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또한 근처 10분 반경 내에 골프클럽들이 다수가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 대표적으로는 레니어 아인들 레가시 골프코스, 그리고 또 베어베스트 골프클럽이 있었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은 이렇게 꺾인 랜딩 스테어 구조였는데요. 총 3개의 플랜 중에 이 플랜과 햄턴 플랜이 꺾인 계단 구조였습니다. 네, 2층에는 방 4개, 화장실이 풀로 3개가 있습니다. 이제 안방부터 구경할게요. 오늘 화장실에는 더블 베네티와 샤워 공간이 있는데요. 욕조는 옵션으로 넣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샤워 공간에는 기본으로 벽과 바닥이 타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워킹 샤워 에 저렇게 벤치를 두었고요. 그리고 여기 또한 컬츠 카운터 탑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안에서 화장실을 쓸수 있는 룸 4가 있고요. 룸 2와 3는 공용 공간에 화장실이 풀베스로 또 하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이 공용 공간에 있는 풀 화장실인데요. 그래서 이 공간을 포함해서 2층에 총방 4개와 화장실 3개가 있습니다. 네, 세탁실 공간이 이렇게 좀꽤 크게 넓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 공간에 저렇게 옵션으로 싱크를 둘 수가 있습니다. 네, 이 단지는 총 22가구가 들어가는 단지고요. 모든 집이 릴컬 가라지 옵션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작년에 12월 중순에 오픈해서 한 달도 안된새 단지입니다. 네, 총3개 라시 지금까지 팔렸고요. 또한 이제 짓는 데까지는 한 5개월 정도가 걸린다고 해요. 만약에 스펙 홈을 원하시면 이번 달 5월에 이제 스펙 홈이 하나가 나올 예정입니다. 이 단지는 렌트 제한이 없기 때문에 투자가 분들도 환영입니다. 그리고 딱 22채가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에 어메니티가 없는 관계로 유얼리 600불의 HOAP가 있습니다. 네, 여기는 총 22개의 라층 12개가 베이스맨이 가능했는데요. 1에서 3번, 7에서 15번입니다. 7번 라시 팔려서 지금은 총 11개 라시 남아있습니다. 플랜은 가장 작은 히꼬리 플랜 부터요, 덴버리, 햄템 플랜이 있습니다. 지금 여기 시작가들이 적어있는데요. 이 시작가에는 라 프리미엄이 들어가 있지 않죠. 슬램낫은 35,000, 베이스맨 은5 0 0 0에서 55,000의 라 프리미엄이 붙습니다. 베이스맨은 스트럭트럴 옵션으로 12만 불 정도가 붙고요. 여기에서 4에서 5만 불 정도 들이시면 화장실 하나, 베이룸 하나, 지하 리빙 공간을 포함해서 빌더가 피니쉬를 해줍니다. 네, 새 단지를 사실 때는 이 금액은 저스트 시작가이기 때문에요. 본인의 예산 안에 이 단지가 가능한지를 보시려면 슬랩이 35,000에 라 프리미엄이 붙는다는 전제 하에 약6 7만부터 시작되는 단지예요. 이 단지는 거기에 지하를 늘 것인지, 사만불 들여서 피니스를할 것인지. 뚜리카 그라지 옵션은 2만불 뭐 중반대 옵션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본인의 금액과 그리고 파이널 프라이스를 비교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으세요. 위치랑 특장점 간단히 설명하고 영상을 마칠게요. 데이비은 홈스가 지은 멜로리 레익사이드 이스테이드였고요. 2,655스 q f t 에서3,577 sqft으로 이루어진 세가지 플랜들이 있었는데요. 여기에 지하를 추가하면 면적이 좀 늘어나겠죠? 네, 슬램락 기준으로 시작가에 라프리미엄, 그리고 트리카 그라지를 넣는다 하더라도요. 70만 중반대에 집이 완성되는 단지입니다. 네, 모두가 3면 브리카우스였어요. 위치는 레이크 레니얼 1.1 마일 그리고 10분 반경 내에 골프 클럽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크로걸은 2.5 마일, 파블릭스는 2.7 마일이고 학구는 그네카운티의 레니얼 하이입니다. 커밍 코스코는 15분, 뷰포드 모르보조지아 코스코는 20분 반경 내에 있었습니다. 에이치마트도 25분 내에는 갈수 있는 거리에 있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한겨울 같은 눈 소식과 함께 이 영상을 시작하였는데요 어느덧 1월 중순에 접어들었잖아요 이제 곧 봄이 올 텐데요 얼어붙었던 겨울철 주택시장이 가고 동면에서 깨어났 듯이 따뜻한 봄 시장이 오길 기대하면서요 집 매매를 계획하시는 분들은 미리미리 차곡차곡 주택 정보를 모으시고요 그 과정에서 세심하고 꼼꼼한 에이전트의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나 저희 발로 뛰는 부동산 제스트 애틀란타에 연락주세요 그럼 오늘도 열심히 발로 뛴 김여정 오양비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